House now.
안녕하세요. 오늘은 Banff로 당일치기 여행 왔어요. Banff 가는 길인데 진짜 꿈꾸는 것 같았어요.
미친 저 풍경 좀 보세요.
저게 다 Rocky Mountain들이에요. 저 때 사실 풍경 보고
지릴 뻔했어요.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Banff 하면 이 산이 가장 유명해요. 왜냐, 이 산이 Banff 여행 포스터 그런 곳에 메인으로 나와요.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Banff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There, so
여기는 이제 Banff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ever since they settled it, ever since
저는 저런 나무로 지어진 건물들이 너무 좋아요.
five, it's been tourist destination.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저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기가 걸려 있어요.
애국심 폭발할 뻔.
Oh, they're flying.
저기는 Scottish 호텔인데 너무 멋있어요.
약간 해리포터 느낌이 있어서 찍어봤어요.
Original kind of hotel.
여기는 작은 폭포로 가는 길인데 이런 것도 예뻐서 찍어봤어요.
사실 제가 촌놈이라.
여기도 상당히 예뻤어요.
Banff 도착.
가까이 가서 보니까 한국전쟁 기념관 같았어요. 캐나다도 저희를 많이 도와줬거든요.
Thank you for your service.
Oh, look, look at
여기는 Banff에서 엄청 오래된 candy shop이래요. 볼거리가 생각보다 많았어요. 저기는 스타벅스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맥도날드도 찍었어요.
마음에 쏙 드는 옷이 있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옷이 있어서 한번 입어볼게요. 이 옷인데
이 옷이에요. 솔직히 예쁘지 않나요? 너무 만족해서 엄마 몰래
이걸 사였습니다.
샀어요.
the in the history. In history, it was really good.
서울옥.
So
서울옥.
Also really good restaurant.
Banff에 생각보다 한국 음식점이 많네요. 제 경험상 이런 곳은 중국인이 하는 곳이 많아서
저는 보통 이런 곳 걸읍니다.
뭐 아님 말고.
저희 채널 주인공 이름은 아시겠지만
다이치입니다.
그냥 웃겨서 찍어봤어요.
밥을 다 먹고 차로 가는 길입니다.
아까 돈코츠 라면을 먹다가 물려서 스리라차 소스를 넣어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어져서 다 남겼다는
샤갈! We are on way to Lake Louise.
Look back, you guys can see that backside.
진짜 풍경이 예술입니다.
그녀와 함께 보고 싶네요.
So beautiful, eh?
샤갈!
When we're driving
하지만 현실은 남자 셋이 보고 있네요.
나쁘지 않아요.
샤갈!
여기도 Lake Louise 가는 길입니다.
it kind of, kind of, yeah.
산마다 이름이 있는데 저기는 Castle Mountain입니다. 그리고 Banff에서 Lake Louise까지는 차로 사십 분 거리입니다. Lake Louise 도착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이때 무슨 디즈니 세계로 들어온 줄.
저는 겨울 lake louise에 왔지만 여름에도 와보고 싶네요. 허허. 여름 lake louise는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여름, 겨울 lake louise의 매력은 각각 다른 것 같아요. 둘 다 좋음.
Yeah, it's frozen, so if you want.
진짜 저때 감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In the summertime, it's
여러분도 짧은 시간 동안 잠시 감상하세요.
all right. Picture time.
감상 끝!
여기서 재미있자면 재밌고 재미없다면 재밌는 썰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제가 그 저 룸메랑 호스트분이랑 같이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되게 한국인처럼 보이는 분들이 저한테 "Excuse me, could you take a picture of us?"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영어로 답을 하고 찍어드리고 있었죠. 근데 그러다가 두 분이 한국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혹시 한국 분이세요? 하니까 아, 네, 네, 맞아요 이러면서 그런 썰이 있었다. 근데 그 두 커플은 한 커플? 그 커플은 그 제가 봐도 제 룸메가 봐도 호스트분이 봐도 누가 봐도 한국인이었습니다. 그런 썰이 있었습니다. 네.
저 때도 살짝 지렸어요.
여기가 여름에는 이런 view가 나옵니다. 또 다른 매력이 있죠.
And here's like
저기는 다리인데 야생동물들을 위한 다리입니다.
No, they it's there's a high fence like this up there, and
여기는 관광객은 모르는 hidden 사진 찍기 좋은 장소. 여기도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저 산이 Banff의 묘미입니다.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어서. 이 친구는 raven인데 진짜 엄청 컸어요. 오늘의 하루 마지막은 저번 영상에 나왔던 Korean 비비큐 and 스시 집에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먹방 유튜버 따라잡으려는 이하준입니다. 여기 Korean 비비큐 short rib, 한마디로 엘에이 갈비인데 진짜 맛집이에요. 정말 맛있어요.
그 뒤론 말없이 먹기만 해서.
과감히 컷! 오늘의 추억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